입력 이천십구 점 영이 점 영사일영 삼십오 오에스이엔 는 우충원 기자 에 밀리아노 살라 아르헨티나 가경비행기 사고로 실종된 지 이 주 만에 그 가 탑승한 것으로 추정되는 비행기 잔해가 발견됐다. 스카이 스포츠를 비롯한 영국 언론은 사일 한국 시간 에밀리아노 살라가 탔던 것으로요. 겨지는 비행기가 발견됐다. 고 보도했다. 에밀리아노 살라는 일월 이십이일 프랑스 낭트를 떠나 새 소속팀인 카디프 시티로 향했다. 그러나 채널 제도 근처에서 살라가 타고 있던 경비행기가 실종됐다. 아르헨티나 출신의 밀리아노 살라는 새팀 훈련에 합류하기 위해 프랑스 낭트에서 경비행기를 이용해 영국 해협을 건너다가 실종됐다. 비행기에는 에밀리아노 살라와 조종사 데이비드 이포트슨이 탑승했다. 에밀리아노 살라는 지난달 이십이일 카디프 시티로 이적했다. 카디프 시티는 지난달 이십일 천오백만 파운드 이백이십억 원에 달하는 이적료를 낭트에 지불하고 살라를 영입했다. 구단 역사상 최고 이적료에 해당하는 금액이다. 십 비아이알 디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게티 이미지스 무 단전재미죄 배포금지 카피라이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미디어 오에스이엔 무단전재미죄 배포.